안녕하세요. 보건미용과입니다. 오늘 학교에서 봉사활동을 나왔는데요. 학교에서 배운 전공 지식과 기술 등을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봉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뿌듯합니다.
오늘은 파라핀과 네일 아트, 그다음에 엘이디 마스크 등으로 어르신들께 봉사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이런 좋은 기회를 후배들도 같이 참여해서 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쉿, 지금부터 조용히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성대학교에서 저희 봉사 나와가지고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해드릴 때마다 저희 가족들 생각나면서 이렇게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 주려고 노력해서 이쁜 머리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도 이쁘게 해드려서 어, 집에 가실 때마다 저희가 더 저희가 더 기쁘고 행복함을 느껴서 어, 매번 올 때마다 되게 기대되는 하루하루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봉사활동이라는 걸 한 번도 해보지 못했었는데 학교로 통해서 이렇게 봉사활동도 참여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도 실력도 키울 수 있고, 아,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이렇게 기쁘게 할 수 있어서 되게 보람차고 되게 재미있게 하고 있는 봉사활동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 헤어 디자인과입니다. 어, 저희 이번 봉사로 많은 어르신들에게 어, 재능 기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 같고 어, 이런 기회가 많이 생겨서 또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 저희가 항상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재능 기부를 통해서 펌 염색 할머니들 되게 예쁘게 해주시고 하는 게 너무 기쁘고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건강을 했기 때문에 내가 또 이렇게 참여를 해서 봉사를 한다는 것 감사하게 생각하고 긍지를 갖고 자긍심을 갖고 오늘 하루가 의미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